안녕하십니까. 2017-32025 이도혁입니다. 슬기로운 취미생활 어플리케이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목차는 어플리케이션 설명 위주로 간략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주제 선정 동기 및 필요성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떠오르시는 단어가 있으실 텐데요. 바로 work and life balance, 즉 일과 삶의 균형, 줄여서 워라밸입니다. 최근 주 52시간 근무제나 주 5일제 근무제가 대기업을 중심으로 본격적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평일에도 쉴 시간이 부족했던 직장인들은 점차 개인 시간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만큼 시들했던 취미생활에 대한 관심이 다시금 활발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기존에 없던 개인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는 직장인들도 많다고 생각되는데요. 바로 이 어플리케이션은 그런 직장인들에게 자신에게 꼭 맞는 취미생활을 찾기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개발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관련 어플리케이션 분석입니다. 첫 번째로 하루 체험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고 평점은 4.7점입니다. 장점은 딱 하루만 체험도 가능하고 활동적인 취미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은 광고 업체가 다수가 있어서 이로 인해 가시성이 매우 떨어지는 점이었습니다. 다음은 솜씨당입니다. 평점은 4.2점, 장점으로는 깔끔한 UI, 그리고 인터넷 강의 방식으로 볼 수 있는 온라인 클래스가 매우 활성화가 잘 돼 있었고요. 단점으로는 취미의 다양성이 떨어지고 사용자가 적은 만큼 활성도도 낮은 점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대표 구현 기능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최대한 다양한 취미 자체에 초점을 맞춰서 어플을 개발해 보았습니다. 다른 어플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가장 큰 차별점은 주변에서 배울 곳이 없는 생소한 취미라도 소개하는 점입니다. 최근 인터넷의 발달로 주변에 배울 곳이 없어도 충분히 인터넷으로만 배울 수 있다고 생각하여 준비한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카테고리를 통한 자신에게 꼭 맞는 취미 찾기입니다. 자신이 관심을 가지는 카테고리를 누르는 것만으로 많은 비슷한 취미들을 한 번에 알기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취미와 관련된 메모를 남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신의 취미생활의 흐름이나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도록 메모하는 기능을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의 흐름도입니다. 어플은 로그인한 후 들어가게 되면 크게 세 가지의 중심 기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어플리케이션의 실제 구동 영상을 보여드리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을 실행한 후 최초로 회원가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중복 확인을 체크하기 위해 기존에 있는 아이디를 적어보았습니다. 사용할 수 없는 아이디라 뜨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없는 아이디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로 나오게 됩니다. 이후 회원가입을 진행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진행하게 되면은 로그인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한 후 접속하게 되면 첫 번째로 요즘 뜨는 취미생활이 메인 화면에 나오게 됩니다. 각각 취미는 아이콘과 이름, 그리고 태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비슷한 취미 보기 기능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방금 누른 캘리그래피와 비슷한 취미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취미 백과 기능입니다. 취미 백과 기능은 카테고리가 다양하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중 1인 카테고리 눌러 들어가게 되면은 1인에 속한 카테고리의 취미들이 나오게 됩니다. 취미는 약 40가지 정도 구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메모 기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메모 기능은 각 카테고리별로 3가지가 있고, 이 카테고리에 맞는 메모를 저장하게 되면은 카테고리에 맞는 태그와 메모 내용 그리고 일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메모가 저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 기능입니다. 공지사항 기능은 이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식으로 발전해 나가는지 한눈에 보기 좋게 써 있습니다. 또한 추가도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플리케이션 실제 구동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 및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비록 4학년이지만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시킨 경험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지금까지 과제에서는 막힘이 없었던지라 처음 계획할 때는 매우 다양한 기능들을 많이 기획했었습니다. 하지만 개발 단계에 접어들면서 많은 기능이 축소되거나 사라지면서 아쉬움이 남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완성시킨 어플을 보니 뿌듯하기도 하고 다음에는 더 잘 만들고 싶다는 욕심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과제로서는 어플을 만들 일이 없을지 몰라도 저 스스로에게 더 만족스러운 어플을 한 번쯤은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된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